오늘 우리 본문을 가지고 자, 기도는 뭐라? 생명의 맥박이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도 한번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사건은 이제 예수님이 잠깐 변화산에 올라갔다 오시니까 아들 하나가 귀신 들리고 그래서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로 인해서 얼마나 그 집안이 초토화가 됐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에 이런 이제 물질 문제든 질병 문제든 이런 어떤 자녀의 문제든 이런 문제들이 왔을 때에 그 집안이 얼마나 암울하고 얼마나 괴로울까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안 계셨고 이제 제자들한테, 그 남아있는 제자들한테 기도를 해달라고 했는데 전혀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소문을 듣고 왔는데, 자, 그래서 그때에서 이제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이런 일이 안 됐습니까? 근데 먼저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책망을 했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참으며 내가 얼마나 함께 있어야 되겠느냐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책망 있는 말씀을 합니다. 제자들이 이제 조용히 들어가서 예수님한테 물었어요. 어째서 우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라고 물었더니 오늘 본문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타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사야 55장에 가서 보면 바로 이때가 하나님을 만날 때고 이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도 가서 보니까 이때라 이때라 이때가 은혜 받을 때고 이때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죄악으로 인해서 암울해진 암흑 같은 이 세상, 예. 지금 유럽 쪽이나 이런 지금 그런 곳을 가보면 상상을 못합니다. 제가 어저께 세계는 지금이라는 프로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레바논이라는 나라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지금 우유 1리터에 우리나라 돈으로 12,000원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쓰레기통을 뒤져야 하고 뭐 이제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오토바이에 기름 하나 넣는 것도 배급을 줘야 하고 이러면서 지금 뭐 레바논이 거의 붕괴 직전, 무정부 상태 이런 상태에서 이제 국민들이 완전히 이제는 우리가 프랑스 같은 나라의 식민지로 있던 때가 더 좋았다. 누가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럴 정도로까지 지금 나라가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도 웬만한 사람들은 지금 뭐 먹을 것을 쓰레기통을 주워야 하고 지금 어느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그걸 보고 있으면서 이 나라들이 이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는데 현재는 지난날에 벌어놓은 것들 이런 것 갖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야, 정말 기도해야 되겠다. 자, 우리 기독교인들은 풍요가 갖다가 준 그 풍요에 취해가지고 세상이 취해버렸습니다. 어느 날부터 기도의 양들이 줄었고 기도의 영역이 줄어있고 적당히 예배드리고 중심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기도에 굶주려버린 교회들이 어느샌가 여기저기서 터지는 문제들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8절 말씀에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해라. 그 이유는 우리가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나 한 사람이 평안하기 때문에 나 한 사람의 문제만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때가 우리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정치를 위해서, 또한 이 나라가 더 여기서 무너지지 않기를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이제는 무릎 꿇어 기도할 때고, 기도해서 자신도 살고 교회도 살고 그리고 나라도 사는 역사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자, 기도하지 않는 자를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라, 이렇게 주님이 책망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내 생각으로 일을 만들고 내 생각을 따라 행동하고 내 생각에서 만들어 놓은 것에 하나님이 축복하기를 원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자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흔드는 것이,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흔드는 것이 기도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마태복음 7장에서도 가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주실 것이요 그랬는데 우리는 기도는 하지 아니하고, 자, 먼저 자신의 어떤 그 연단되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욕구만을 채우기 원할 때 여러분 거꾸로 고난을 불러들입니다. 예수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26장 가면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 내가 고민이 되어서 죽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못 알아듣고 결국 졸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기로 해서 기도해라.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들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거리들이 올 수 있는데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 시험거리들에 우리가 올무에 걸려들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우리 예수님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기도하라고 하면 많은 이들이 이유가 많아요. 바빠서 안 되고 피곤해서 안 되고. 네. 여러분 피곤하다고 기도 못하다 보면 사망의 잠을 자는 거예요. 피곤해서 안 되고 피곤할 때 기도하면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이제 대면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하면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가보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나님께 구하라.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므로 두 마음을 품어 마음에 정함이 없는 자라. 얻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이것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연단되지 않은 이 욕망이 육적인 욕망을 가지고 쫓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것이 성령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분명히 부끄럽지 않은 소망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고 구한 것은 뭐라? 받은 줄로 알라. 아멘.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이 흔들리지요. 왜 그러냐면 성령을 힘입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나의 소망이 걸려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나의 욕망만 걸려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되지 않을 때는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것이 늘 여기에만 이제 붙들려 있기 때문에 이 기도가 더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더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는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선택의 감사가 있어야 한다. 구원의 은총의 감사가 있어야 한다. 하나님 함께 하심의 감사가 있어야 한다. 기본 이것이 깔려있지 않은 기도는 여러분 우리의 욕망의 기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중보기도 할 수 있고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는 넓은 우리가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이런 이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지고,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역이 넓어지는 만큼 우리들에게 축복도 넓어지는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고 말씀했죠. 자, 또 이 기도는 우리가 왕자의 권리를 다시 회복하는 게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왕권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왕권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이 왕이심으로 우리는 자녀로서 왕자의 권리를 찾아서 이것을 누릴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늘 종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아들과 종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물질의 종이 되어 있고 질병의 종이 되어 있고 세상의 종이 되어 있고 죄악의 종이 되어 있고, 늘 우리가 늘 답답하고 고통 속에서 곤고한 심령을 가지고 종노릇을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권을 우리는 회복하여서 하나님이 왕이심으로 왕 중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신 그 주님의 왕권을, 왕자의 권리를, 자녀가 되었으니 왕자의 권리를 찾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07편 13절에 가서 보니까 환난 중에 부르짖음에 그들을 고통에서 들으시고 부르짖음에 건지셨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다윗이 사무엘하 24장을 가서 보면은 다윗의 교만으로 말미암아서 나라에 어려움이 왔어요. 자, 여러분 문제가 오면 가장 먼저 무릎을 꿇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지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낙심하고 흔들리기 이전에, 원망과 불평이 오기 이전에, 아니 문제가 왜 왔을까? 이걸 먼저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는데 여러분 왜 했을까요? 지금까지의 모든 전쟁의 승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게 하셨어요. 전쟁만 일어나면 기도를 했거든요. 그럼 올라가라. 내가 너의 손에 붙일 것이다. 그럼 다 모든 것 승리하고 난 다음에 다윗에게 참 살짝의 이상한 마음이 온 거예요. 그런데 역대상에 가서 보니까 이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괘씸죄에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환란이 올 건데, 이런 지금 염병이 터져서 막 엄청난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세 가지의 고난이 있다. 여기에서 선택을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 잘 아는 사람이에요. 전쟁도 잔인하고 기근은 길고, 기근은 여러분 깁니다. 물질에 벗어나는 게 여러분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질병은 고통스러워요. 자, 그러나 전쟁은 잔인합니다. 그렇지만 전쟁, 전염병으로 인한 것들 주님께서 그치라 하니까 그 자리에서 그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심으로 내가 뭐를 선택을 해요? 전염병을 선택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치라 하면 그대로 그쳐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서 그 전염병을 뿌리던 천사들에게 전염병을 그치라고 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기도의 야성을 다시 찾아서 부르짖는 기도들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교회들이 예배를 못하게 막는다고 해서 여러분 옳다 됐다 하고 온라인 예배 드리고 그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때가 정말 기도할 때예요. 이때가 정말 부르짖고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잃어버렸던 영성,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다시 일어나면 우리 하나님께 이 전염병 그치라고 한 말씀 하시면 그쳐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기도할지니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지켜주심하고 약속을 하십니다. 자, 다윗의 덫에 걸리고 기도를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기도를 이렇게 하던 영성가들조차도 언제 다윗이 지금 사단의 덫에 걸리는가? 잠깐 성경을 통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850대 1로 싸울 때에, 목숨을 걸고 싸울 때에 아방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850대 1로 딱 하나님 한 번 붙잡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열납이 되면서 850대 1로 이기고, 야고보 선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기도했더니 3년 6개월 죄로 말미암아 3년 6개월 동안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고, 다시 기도했더니 그 땅에 비가 내렸는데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쥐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예요. 이랬던 엘리야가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확 낙심을 해버립니다. 내가 내일 이 시간에 저들과 같이 너도 시체를 만들어 버릴 것이다. 그때에 절망에 빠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친 거예요. 지치고 절망에 빠져버리니까 피곤을 느끼면서 도망가고 싶었던 유혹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산꼭대기에 올라가 로뎀나무 밑에 앉으니까 아, 내가 이제는 그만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영혼은 지치는 게 아니에요. 이분을 붙잡고 계실 때는 지치는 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영성으로 바뀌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치지 않는데 왜 내가 지칩니까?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데 왜 우리가 스스로 포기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죽기를 구하는 거예요. 자, 다윗 보겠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이 왕권을 차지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싸움을 하고 왕권을 이제 하나님이 뺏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 지금 불필요한 휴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났습니다. 다 전쟁마당에 가서 싸우고 있는데 왕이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전쟁을 선두 지휘해야 될 사람이 앉아서 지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왕궁에서 불필요한 휴식을 하고 왕궁의 꼭대기에서 거닐다가 이웃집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한테 반해가지고 엄청난 죄를 짓고 이 나라의 자녀들에게 가정에 엄청난 문제가 오는 이런 일을 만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단의 덫에 걸려버린 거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덫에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 자, 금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떤 사람들은 금식만 하면 문제가 풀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꾸 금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4장을 가서 보면 우리 예수님이 40일을 금식하신 이후에, 물론 우리 예수님이야 사역을 앞에 놓고 성령에 이끌려서 사단의 유혹을 받았지만 금식을 하고 지친 이후에 사단에게 공격을 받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서 사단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 말씀으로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사야 선지는 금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금식은 나의 강팍함, 나의 육성을 죽이기 위해서 남을 압제하지 말고, 그래서 내 육체의 육성을 죽이기 위해서 하는 금식은 바로 흉악의 결박을 풀어준다고 말씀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금식을 하지만 우리가 자칫 육체가 지쳤을 때 사단에게 우리가 덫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럼 기도하다 보면 우리들이, 자, 기도가 곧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예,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거기서 건지시겠다 말씀을 하셨는데, 또 기도가 되지 않는 한 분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류가 있습니까? 기도를 하려고 하면 여러분 자꾸 미루게 돼요. 여러분, 기도는 미루는 게 아니에요. 정시기도, 무시기도, 그 다음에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혼자 있으니까 기도 안 되고, 성전 문고리 놓고 가면 기도 안 되고, 일할 때 기도 안 되고, 여러분, 우리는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항상 그 안에서 우리의 생명의 맥박이 뛰어질 수 있는 호흡이거든요. 기도는 우리의 호흡인 줄로 믿습니다. 호흡이 멈추면 죽는 것처럼 미루면 안 되는 거예요. 짧게 우리가 단축하는 기도. 스가랴 선지는 말합니다. 너희가 그동안의 기도가 포로되었을 때 그 기도가 5월의 금식과 7월의 금식과 10월의 금식이 포도주와 너희 그 지금 먹을 것, 곡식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를 위해서는 기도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그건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 나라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뜻도 구하지 못하고 내 것만 자꾸 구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절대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가 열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들여지는 기도, 그 다음에 산만함이 들어와서 생각이 다른 데 잡혀서 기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중심이 주님께 붙잡힐 때까지 내가 몸부림을 치고 내 의지를 들여서 기도하려고 할 때 여러분 기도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는 사람, 체면주의적인 사람, 네. 바쁘다 바쁘다, 피곤해 피곤해, 힘들어 힘들어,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기도는 천국을 열고 닫는 열쇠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호흡이라고 말씀했는데 그 호흡은 곧 우리가 이제 숨을 쉬는 것과 같은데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우리들을 통해서 감동하시는 역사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에 가서 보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치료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고난당하는 자도 건지신다고 말씀합니다. 죄도 사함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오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비가 내렸고, 예. 의인의 기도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붙들린 바 되어서 이제 항상 의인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하나님이 혼자 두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자꾸 내 문제는 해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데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무엇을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빌립보서 4장 6절 이하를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밴대기 소갈이에요. 바늘구멍 하나도 들어갈 수 없는 심령을 가지고 자꾸 복만 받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관용을, 너희 관용을 보이라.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기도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기도할 때의 역사, 기도가 안 되는 이유, 사단의 덫, 기도의 응답, 이렇게 네 가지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다 드렸어요. 여러분, 세상이 어렵다고 뉴스에 민감해서 낙심하고 염려할 게 아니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기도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는 귀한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